여러분, 국민의힘이 8대 악법 저지를 외치며 국회 앞 천막에서 최고위원회의를 열었습니다. 이 천막, 민생 현장이 맞습니까? 천막 회의의 핵심은 민생이 아니라 내부 분란이었습니다. 일부 최고위원들은 당대표를 향해 지지율이 낮다, 왜 계엄정당론 같은 주장을 하느냐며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이에 또 다른 거류함이라며 공개적으로 비판했습니다. 이에 또 흔들지 말라며 맞받아쳤죠. 외부에는 8대 악법 저지를 위한 비상결의를 보여주려 했지만 정작 천막 안에서는 지지율과 발언 수위를 두고 서로 책임 공방을 벌이는 모습만 노출된 것입니다. 국민을 향한 투쟁의 천막이 아니라 당내 권력 다툼과 책임 회피를 벌이는 현장으로 비춰진 국민의힘 천막 최고회의. 국민들은 이 모습을 어떻게 받아들일까요?
최고위원회의 그렇기 때문에 권력의 정점에 있는 대통령은 말 한마디도 신중에 신중을 기해야 합니다. 대통령의 말이 불안하면 국민의 삶, 국무회의, 기자회견, 업무보고 자리를 가리지 않습니다. 취임 100일 기자회견에서 내란 특별재판부가 왜 강하게 질타한 발언은 대장동 7,800억 원 항소 포기로 이어졌습니다. 12월 5일 충남 타운홀 미팅에서는 집값 때문에 욕을 많이 먹는데 대책이 없다고 했습니다. 대통령의 무책임한 말에 국민은 또 한 번 아연실색. 달러 일반출은 알고 보니 쌍방울 대북 송금의 범행 수법이었습니다. 업무보고 현장에서 본인의 범행 수법을 자백한 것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통일교 게이트 특검은 거부하고 자신들의 2차 특검은 가겠다는 것입니다. 민중기 특검은 통일교가 민주당에 돈을 줬다는 진술을 듣고도 공소시효가 다 되도록 8대 악법도 막아낼 수 있을 것입니다. 향후 의미 있는 논의가 이어지길 기대합니다. 특검 다시 되돌려드립니다.
예, 어제부로 3박 모든 의원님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드립니다. 또한 늦은 시간까지 본회의장을 함께 지키면서 격려해 주신 의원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필리버스터를 드러낸 매우 불쾌한 사례입니다. 역사학계에서 이미 위작으로 분류된.